드디어 새벽 요가에 성공했습니다. 아침으로는 빵이랑 치즈랑 간단하게. 미역국을 조금만 하려고 했는데 또 많이 됐어. 음식 조금만 하는 방법 아시는 분 연락주세요. 어버이날 맞아서 엄마 아빠네 가는 길. 근데 이번 주에 엄마 생신도 있어가지고 선물은 택배로 미리 보냈고 생각해보니 아빠 선물이 없어요. 아빠 생일 때 더 좋은 거 해줄게요. 엄마랑 티타임 가지려고 조금 더 일찍 나왔는데 동네 빵집이랑 커피집에서 사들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가방은 크지만 밑에는 반찬통.
딸들 국룰이죠. 집에 가면 반찬 훔쳐오는 거. 오늘은 이제 마켓컬리 추천템? 추천템? 구매템? 암튼 얘기를 할 건데 처음 사는 게 좀 많아가지고 제가 확신은 못해요. 일단 대저토마토는 제가 원래 워낙 토마토를 좋아해가지고 주로 대추방울 토마토 사는데 짭짤이랑 대저 토마토 나올 때는 그 두 개를 많이 먹는데 대저 토마토가 좀 평을 좋은 게 찾기가 쉽지가 않았는데 컬리에서 요 상품을 후기를 봤는데 후기가 대부분 좋았거든요. 저는 후기는 한 최소 20개는 보고 사는데 20개 중에 물론 한두 개는 안 좋을 수 있죠. 그런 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래도 대체로 좋은 거를 보려고 10개는 너무 데이터가 작으니까 최소 20개 정도 보는데 요거 괜찮아가지고 요거를 일단 구매해봤습니다. 그리고 올리브오일은 제가 올리브 마니아로서 엑스트라 버진 저번에 칼라마탄가 칼리마탄가 그걸 샀는데 빵이랑 찍어 먹을 때는 풍미가 나쁘지 않은데 샐러드랑 먹을 때 약간 그 전에 먹었던 것보다 풍미가 조금 많이 딸려가지고 물론 가격이 3분의 1이긴 했어요. 요거는 <laughs> 그래서 그것보다 또 역시 3배 비싼. 그래서 파스타를 할 때는 그 저렴한 거 칼라마타 그거를 쓰고 요거는 주로 샐러드나 그냥 수저에 해서 먹거나 아니면은 빵 찍어 먹을 때 주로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계란은 그냥 무항생제를 세일하는 거 주로 사고 난각번호 1번은 오아시스에 많이 있는데 오아시스에서 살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이번에는 그냥 마켓컬리에서 다른 거 사면서 시켰고 이 일상미소 채끝은 저는 그냥 가격 대비도 괜찮고 은근히 채끝 맛있는 한우를 먹으려면 돈을 좀 많이 써야 되고 그렇다고 시켰는데 엄청 맛있다 이런 거를 찾기가 또 쉽지도 않고 물론 돈을 더 많이 쓰면 되겠죠? 근데 요거는 250g에 거의 17,000원 정도여가지고 유구인데 잘 구워서 먹으면은 팬에 올리브오일 둘러가지고 미디움 레어로 해서 먹으면은 진짜 환상적.
그리고 원래 낫또 별로 안 좋아했는데 얼마 전부터 낫또에 꽂혀가지고 저번에 제주 어쩌고 먹다가 이것도 평이 막 사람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막 이거에 정착하겠다, 막 이거 너무 환상이다. 그래가지고 9개 팩인데 요거 3팩짜리가 이렇게 여기 담겨서 오고 냉동 가능. 그리고 바질 페스토. 원래 동네에서 사 먹는 데가 있었는데 거기가 사라졌어요. 그래서 직접 만든 거 먹다가 그냥 공장에서 나오는 바질 페스토 먹으면은 풍미랑 이 맛이 너무 달라가지고 못 먹거든요. 특히 빵에 찍어 먹을 때, 요리할 때는 물론 요리할 때도 차이가 나지만 그래도 요리할 때는 그럭저럭 싼 맛에 먹긴 하는데 빵 같은 거에 발라서 신선하게 먹을 때는 이렇게 신선한 게 좋아가지고 이것도 평이 좋아서 제가 시켜봤는데 나중에 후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바질 페스토 맛없다 그러면은 거기는 음식점 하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맛있는 재료만 들어갔는데 아니면 재료를 거짓으로 썼던가. 그리고 바질. 바질 너무 좋아해가지고 무조건 거의 샐러드 먹을 때마다 거의 바질탕을 만들어가지고 먹는 정도로 해서 먹고, 그리고 요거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치즈 브리아 샤바링. 요거는 그냥 식사빵에 올려 먹으면 완전 환상이고, 마켓컬리에 들어가서 김소영 아티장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그분이 아티장 근데 그분이 셀렉하는 그런 치즈가 있거든요. 그거는 거의 실패가 없어. 실패할 수가 없어. 왜냐면은 일단 비싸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입맛에는 안 맞을 수도 있지만 만약에 브리치즈나 까망베르 좋아한다 그러시면은 요분이 추천하는 거 진짜 꼭 한번 먹어보시고, 한번 먹으면은 일반 그냥 그런 한 5,000원대 브리치즈 먹으면은 충족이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저도 망했어요. 식료품에 돈 너무 많이 들어가. 그리고 이거는 샐러드에 먹을 베지오이 소스, 원래 이렇게 길다랗게 돼가지고 잘라져 있는 거 그걸 먹는데 그거는 꺼낼 때마다 너무 귀찮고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볼로 된 걸로 샀는데 어차피 가격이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편리하게 되어 있고 소진을 잘 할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 걸 샀습니다. 이렇게 다 해서 얼마인지는 <laughs> 얼마게요? 한번 맞춰보시고 제가 <laughs> 얼마에 샀는지 캡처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눈물을 머금고 사긴 했는데 왜냐면 요새 한식이 너무 안 땡겨가지고 빵이랑 치즈랑 이런 게 땡겨가지고 사실 샤키테리랑 더 담아놨었는데 다 하면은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절제를 했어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은 내 친구들은 너는 항상 빵이 땡겼다라고 말하겠지만 아예 한식이 아예 안 땡기는 그런 시기가 저는 약간 주기적으로 찾아와가지고 그럴 때는 약간 한식을 안 찾게 되고 먹어도 진짜 조금만 먹게 되고 그리고 저저번 주인가? 그때까지는 약간 마늘 냄새랑 막 이런 거 다 역겨워가지고 그냥 거의 안 먹었거든요, 한식을. 이래놓고 나 많이 먹은 거 아니었나? 아무튼 모르겠고 일단 새로 구매한 아이템이 많기 때문에 뭐 달걀은 따로 후기 남길 게 없을 것 같고요. 채끝도 이거는 잘 구우면 솔직히 잘 그렇게 심하게 심혈을 기울이지 않아도 엑스트라 버진 말고 퓨어 올리브 오일 좀 두른 다음에 거기서 불 세게 해가지고 잘 구우면은 너무 맛있는 아이템이고 요 낫또랑 바질 페스토랑 저 토마토랑 오일 그리고 요거는 제가 한번 먹어봤기 때문에 무조건 맛있고 그렇게 해서 다음에 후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15만원어치 장 후기 남기고 마켓컬리 오아시스처럼 <laughs> 좀 가끔가다 그 할인 쿠폰 많이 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지금 이제 적자라는 기사들을 작년에도 받고 많이 보긴 했는데 오아시스가 좋은 게 일주일에 최소 한 번은 3만 원은 5천 원 할인, 6만 원은 10,000원 할인 이렇게 오거든요. 그리고 채소가 오아시스가 훨씬 싸. 그리고 배송할 때 쓰레기가 오아시스가 훨씬 적어. 그래가지고 제가 사실은 오아시스를 더 많이 쓰는 경향이 있긴 해요. 근데 오아시스가 아쉬운 점은 이런 치즈나 이런 게 약하기 때문에 치즈 살 때는 뭐 또 치즈만 사지는 않기 때문에 그리고 마켓컬리는 최소 구매 금액이 4만 원이거든요. 마켓컬리 관계자 보고 계시면 3만 원으로 내려주세요. 그러면은 더 자주 구매할 것 같은데 사실 2인 가족이 4만 원어치 막 식료품 구매해가지고 그거를 썩지 않게 다 먹고 그렇게 먹으려면은 매일매일 집에서 밥을 먹어야 되는데 사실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서는 매일매일 집에서 막 챙겨 먹기도 쉽지 않고 아무튼 그래요. 근데 오아시스는 최소 구매 금액이 3만 원이어가지고 한 번에 구매할 때 부담이 별로 없거든요. 그러니까 마켓컬리 최소 구매 금액 좀 낮춰주시고, 물론 상품이 더 많아가지고 그런 보관비, 창고비 이런 거 많이 드는 건 알겠지만은 거기에 적재해 놓고 있는 것보다는 상품을 많이 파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저는 직원 아니어서 모르기 때문에 소비자로서 이제 리뷰를 <laughs> 넘기자면, 갑자기 지금 인스타란다. 유튜브 켜놓고 마켓컬리 약간 개선되었으면 하는 점 이런 거 남기고 있는데, 어쨌든 구매 금액을 낮춰달라, 3만 원으로. 그리고 쿠폰을 조금만 더 자주 뿌려달라. 그게 있고, 그 다음에 와인도 있으니까 그런 와인이랑 치즈랑 샤퀴테리랑 묶어가지고 좀 세일 행사? 이런 것도 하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지만 그 또 마진이랑 뭐 그런 업체랑 그런 거 다 하려면 머리가 아프겠죠? 모르겠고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말했어요. 열심히 먹고 후기 남기겠습니다. 어제 한식 안 땡긴다고 해놓고 미역국 먹어버리기. 왜냐면 입안에 혓바늘이 나가지고 먹고 살아야겠어요. 수요일 아점 식단. 예식을 앞둔 사람의 식탁이 맞나 싶을 정도로 빵이 3조각이나 있는데 그냥 먹기로 했어요. 입에 혓바늘이 나가지고 일단 컨디션 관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서. 요거 바질 페스토 저번에 마켓컬리 오픈하면서 보여드린 건데 완전 맛있고, 요 낫또도 제가 제주 어쩌고 한국 거 먹어봤거든요. 근데 그것보다 더 부드럽고 더 맛있긴 해요. <laughs> 일본이 참 이런 거는 잘 만들죠. 근데 대신 겨자 소스가 있는데 그거 조금밖에 없어가지고 다 넣었었는데 슬슬 먹을수록 약간 알싸한 맛이 올라와서 요번에는 조금만 넣었습니다. Bon appétit!
주문해둔 옷 찾으러 저 캐시미어 가는 중. 저는 지금 유물 반지 맡긴 거 찾으러 가고 있어요. 원래 반지 안 하려고 그랬는데 엄마가 금을 해줘가지고 결혼한 지 5년 만에 우리 커플링도 없었는데 어머니 사랑합니다.
이건 껴봐요. 그거 골드로 했던 거. 어. 예쁘지? 또 새 거로.
네. 오늘의 저녁. 그거 내려놔도 돼. 어차피 안 보이게 찍으면 되니까. 바나나랑 과일. 다이어트가 아니라 그냥 속이 안 좋아가지고. 오랜만에 잡지 2권 구입. 올리브에 대한 책이랑 그 다음에 장뤽 고다르. 장뤽 고다르에 대한 원서를 읽어보고 싶지만 이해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군요. 이건 한국어니까
한국어인데 뭐.
이해 가능이지. 목차를 소개합니다. 나중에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사진 찍는 게 어렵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저쪽에 해 들어왔을 때 이쁘게 찍혔는데, 그죠?
어? 저.
오늘은 남은 후무스 털어넣은 샐러드랑 또 맨날 먹는 거, 그리고 계란 반숙. 드디어 아침 점심 먹습니다.
약간 어떻게 보였으면 한다라는 이미지 같은 거는 있어요. 그게 레퍼런스는 없어요.
드디어 결혼식 아침입니다. 아침에 붓기 빼려고 운동 한 20분 하고 5시 식이라서 간단히 아침. 오늘 화이팅! 모든 걸 바닥에서 찍는 <laughs> 초보 유튜버. 이쁜 데다가 장식해서 보여주고 그럴 시간도 없고 이쁜 장소도 없어요, 집에. 프라나롬 공구해가지고 이번에 구입한 제품들인데 저도 처음 쓰는 건데 일단 비건이고 너무 기대가 되는 제품들입니다. 제가 아로마 오일 좋아해가지고 지금 결혼식 당일날 이 영상 찍고 있는 내가 진정한 유튜버다. <laughs> 뿅!